천오백만 원 선에서 바이크를 찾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영상 잘 보시고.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이천이십일 년 인디언 모터사이클 스카우트 바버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일, 일, 이 주 전, 일 주 전에, 이 주 전에는 소프테일 스탠다드 모델을 소개시켜드렸는데 바로 판매가 됐고요. 그 다음에 저번 주에는 팻보이 신차급 바이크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바로 판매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소프테일이나 아니면 그 스탠다드나 아니면 팻보이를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 중에 어, 이제 또 비슷한 바이크가 뭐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기대하고 계셨던 어, 구독자님들 내지는 라이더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지금의 요 스카우트 바브 모델 한번 눈여겨보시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인디안 모터사이클에서 이 스카우트 어, 좀 인기가 있는 편이에요. 인디안을 처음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이 좀 많이 타시는 바이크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할리 데이비슨 스포스터 팔팔삼하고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일단 팔팔삼보다는 좀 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팔팔삼이 좀 작아서 어, 입문하시기가 조금 어려웠던 라이더분들이 인디안 스카우트를 조금 더 선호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엔진의 특성이 조금 다른데요. 할리는 둥둥둥둥둥둥 하는 이런 고동감이 조금 있다라고 하면은 인디안 모터사이클의 엔진의 필링은 할리 데이비슨보다 조금 더 부드럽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투어를 가거나 했을 때 조금 더 편안한 그런 엔진 필링과 엔진 사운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좌우로 넘어진 적이 없습니다. 이 왼쪽에 엔진 가드에 뭐 이렇게 완전히 칠이 벗겨질 정도는 아니지만 생활기스 정도의 이렇게 살짝의 스친 기스 정도만 하나가 지금 눈에 보이는데요. 그 점 말고는 차량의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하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프론트 타이어와 리어 타이어 피렐리 어, 나이트 드래곤 제품으로 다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타이어의 솜털이 프론트 리어 고스란히 살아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소모품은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컬러가 조금 어, 좀 멋있습니다. 레드 컬러인데 무광 레드예요. 많이들 못 보셨을 그런 컬러고요. 검정 색깔의 밋밋함을 어, 조금 더 화사한 느낌으로 이렇게 좀 더 세련되게 이렇게 느껴주기 때문에 남성 라이더들 뿐만 아닌 여성 라이더 분들이 타시기에도 굉장히 멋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엔진 가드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서스펜션이요. 오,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는 리어 서스펜션인데 폭스에서 나오는 좀 좋은 리어 서스펜션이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탔을 때의 주행 승차감이 조금 더 어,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스포츠 주행을 했을 때도 조금 더 좋은 그런 효과를 나타내 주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트리밍 이글에서 나오는 머플러를 튜닝을 하셨어요. 그래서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파워풀한 배기 사운드를 나타내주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이나비에서 나오는 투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버 스타일이다 보니까요, 뒤에 어, 휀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숏 휀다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뒷 타이어가 좀 많이 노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등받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사람이 타시더라도 조금 편안하게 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런 사이즈의 바이크에서 뒷사람이 굉장히 편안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손바닥만한 어, 등받이로, 등받이가 장착이 돼 있으면 어, 그나마 뒷사람이 뒤로 떨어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 하나만으로 장거리를 투어로 갔다 오실 때 어, 뒤에 타시는 분이 좀 편안함을 많이 느낄 수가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한 만 사천, 만 오천 요 정도 때밖에 타지 않았어요. 준신차급의 바이크의 상태를 잘 가지고 있고요. 일단 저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팻보이, 그 다음에 소프테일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뭐 천칠, 천만 원 후반대에서부터 이천만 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가격대를 형성을 했지만 지금의 요 바이크 천만 원 중반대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 예산이 그때 어, 나는 내가 가용할 수 있는 범위가 어, 천오백만 원 선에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런 바이크를 좀 눈여겨보기가 좀 힘들었다 하시는 라이더분들이라면 지금의 요 바이크 천오백만 원대에 판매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다가가기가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튜닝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닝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배기 사운드는 파워풀한 편이고요. 구조 변경은 완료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만 사천오백십삼 킬로미터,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만 사천오백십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오백사십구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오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천만 원 중반대 요 정도 컨디션의 바이크는 좀 찾아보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천오백만 원 선에서 바이크를 찾고 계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영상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뒤에 사진 아니면 여-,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글 써놓는 거에 블로그 주소를 링-, 링크를 해놨기 때문에요. 거기 들어가셔갖고 디테일 사진들을 잘 보셔갖고 바이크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 체격에는 조금 작을 수는 있어요. 영상에서 딱 보시다시피 어우, 바이크가 좀 작아 보이네 라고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제 몸이 크기 때문에 <laughs> 바이크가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는 있습니다. 일단 이제 제 체격에서 이렇게 바이크를 어, 착석을 해본다라고 하시면은 어, 다리는 굉장히 편안한 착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키가 백팔십칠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안함을 가지고 있고요. 바이크도 좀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루기가 좀 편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울트라를 제가 앉았을 때는 조금 음, 무게감을 느끼고, 어, 다리는 뭐 원체 뭐 잘 다기 때문에, 어, 다리가 뭐 다 못 다고 뭐 이런 거는 문제가 없는데, 바이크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어, 무게감은 울트라나 이렇게 큰 대형 투어링에 비해서 굉장히 다루기가 좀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텝 같은 경우가 이렇게 앞으로 포지션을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어, 포지션은 제 체격에서는 뭐 타기가, 어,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뭐 체격이 좀 작으신 라이더분들 아니면 키가 작으신 라이더분들도 제가 다리가 이만큼이나 구부러지기 때문에 키가 어느 정도 너무 작지만 않으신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키가 작으시더라도 어차피 바이크는 한 발만 이렇게 까치발로 다더라도 충분히 적응해서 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키 작으신 라이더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막 바이크를 입문을 하셔서 이런 아메리칸 바이크들을 좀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 할리나 뭐 인디안 쪽으로 좀 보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도, 어, 적합한 바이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 이종 소형을 따셔갖고, 어, 아메리칸으로 할리나 인디안 쪽으로 좀 보고 계셨던, 어, 여성 라이더분들, 남성 라이더분들 충분히 처음 입문하실 수 있는 그런 바이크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비싼 금액을 주고 살 수 있는 그런 바이크가 아니고 편안하게 입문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고, 차량의 관리 상태 또한 괜찮고 튜닝까지 되어 있고 금액 또한 괜찮기 때문에요. 이런 바이크로 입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에스오엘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고요. 요즘은 중고 바이크들, 어, 카드 거래를 할 수 있는 이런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라이트바겐도 있고요, 중검단도 있기 때문에 카드 수수료 한 오 퍼센트에서 사 점 구 퍼센트만 내면은, 어, 손쉽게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즘 네이버에 있는 대형 카페 있잖아요. 바투메. 바투메에서도 그 카드 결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제가 파는 바이크 말고도 다른 바이크들도요, 수수료 오 퍼센트 정도만 내면은 카드 결제로 바이크를 구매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도 있고요. 뭐 롯데 카드 중에 쇼핑에로카라는 그런 카드가 있는데 무이자로 뭐 십팔 개월에서 한 이십 몇 개월까지도 이렇게 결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많은 라이더분들이 그 카드를 발급을 받아갖고 바이크를 또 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바이크를 샀는데 현금이 조금 부족하신 라이더분들이라면 신한마이카 내지는, 어, 카드 결제를 한번 이렇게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일 년 인디언 모터사이클 스카우트 바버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